아, 아 거짓말하지 마. <laughs> 아, 거짓말하지 마. 다 방법이 있죠, 그래도. 대각선으로 넣을 겁니다. 대각선으로. 어, 이 정도 날씬한 차. 후원 감사합니다. 개조할까요? 이 위에 거. 어? 봐봐. 충분히 가능성 있죠? 이 정도 다이어트 됐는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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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못 참, 좋게 좋게 말하니까 사람 말 같지가 않지. 또, 또 대기하시게요? 아, 또 그 수법. 저 미래, 저 미래 읽었습니다. 잠깐만요. 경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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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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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봤어? 깎여 나갔잖아. 봐봐, 봐봐, 잠깐만, 잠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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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뭐야 이거? 이걸로 해볼까요? 이 정도로? <laughs> 어, 가자, 가자. 이거 사이드로 그냥 갖다 밀, 밀어 넣으면 돼. 그지? 앞에 거를 그냥 어떻게든 해보자. 우와! 안녕하세요. 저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자지 말고 봐봐. 주목, 주목, 주목. 아니, 잠이 와요? 뭐 놀려고 그래요. 저예요. 이거 되죠? 어떻게든 우겨. 나 아까 보니까 후진으로 들어가니까 되던데. 어떻게든, 아, 후진이 답이다 이거. 뭘 놀라고 그러죠? <laughs> 얘들아, 오래 기다렸지? 살다 살다 너희들.
이게 되네.
자, 이제 고쳐도 되겠죠? 고치고 완벽하게 응급실 안에서 쓸 수 있는 전용 기기가 된 거예요. 들리나? 오! 됐다, 됐다, 됐다. 이제 가족들 볼 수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봐. 가족들한테 보내줄게. 좋아 보인다고? 그러니까 이제 퇴원해야지. 좋아 보이니까 보내드려야지. Let's go! 아, 한 번 더. 어, 각도 나와. 아, 버티세요. 제가 알아서 다 해드릴게요. 뭐가 되고 있는데? 진짜 그, 그대로 기다리세요. 잠시만요. 이... 나와. 나와요. 아.
어차피 다 못 살아, 중환자는. 몇 명 가야 돼. 자, 빠! <gasps> 됐나? 아, 탈 수 있나 이 상태에서? 제발. 어, 됐다. 세이브. 다음 병실로 가실게요. 기별 맞다. 하, 느낌 맞죠? 보이잖아. <laughs> 야, 누가 젓가락질 그런 식으로 하래. X자로 하면 안 돼. 아, 뭐 이딴 차를 타고 다녀, 서민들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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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아, 답답해 죽겠네. 아니, 좀 보고, 아니, 도와주세요. 사람이 노력하고 있잖아요. 뭔가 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됐다. <laughs> 아니, 좀, 아니, 좀 똑바로 그 센서 작동 잘 되게 그 누워봐요. 아, 이걸로 만족해야 되나? 뭐야? 아니, 뭐야? 아, 사람 취급 안 해? 센서가? 여기 대기해. 어? 오, 오, 오! 나이스! 고맙다, 진짜 고맙다. 나중에 밥 살게. 어, 잠깐만. 아. 아. 너가 먹었지? 너 먹어서 배탈 났지, 지금. 야, 얘가 지게차 먹어서 배탈 난 거임. 안 되겠죠? 뭔가 각이 안 나오는데, 카운터는? 저 디피엠만 가도 대박이긴 해요, 이게. 아, 안 되나? 오! <laughs> 네, 나이스. 운명적으로 하라고 만든 거지. 솔직히 못 참죠. 벽화 만들기. 자, 굳혔습니다. 벽화. 아니야, 아, 잠깐만. 서면 안 돼. 벽화 만들기, 벽화 굳히기. 완성. 전 세계에서 여기 벽화 만든 사람 없겠죠? 헥토 파스칼 킥. <laughs> 아, 좋다. 종결이라 보시면 돼요, 여기가. 이게 대박 어려운 거거든. 아, 여기도 나쁘...
어? 왔다. 와, 이거 진짜 어려운 거거든? 야호. 아, 인간, 인간 볼링 하자. 스트라이크. 와, 조금 내려갈게요. 인형 뽑기라고 보시면 돼요. 인형 뽑기. 됐죠? 지금이니? 아, 아, 개억까, 개억. 어, 어. 오씨! 좀 뒤에서 점프했어야 됐죠? 아까 너무 앞으로 나갔으니까. 아, 점프를 아예 하지 말까? 그냥 떨어질까? 어허허. 아, 족보 땄다. 땄어. 끝났어. 진짜 어려운 곳. 더? 나 여기 있다. 아! 여러분들도 도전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상 도전해야 되는 곳이에요. 안주하지 말고. <laughs> 안 되는 게 없다 진짜 레알. 뭐지 이 게임? <laughs> 지금! 네. 어? 네? 성공. <laughs> 안녕하세요 주민 여러분들. 똑똑이에요. 이게 약간 공부머리가 아니고 일머리랄까? 네? 왜요? 아, 여러분들 내일 출근 아니에요? 아, 내가 빨리 성공시켜 드려야겠다. 아, 내일 토요일이에요? 아, 죄송해요. 제 핸드폰은 지금 선데이라서. 지금이다! 아, 너무 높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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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얼굴 처음 봤어. 건치시네. 코 파드릴까요? 일단 스케일링.
아, 내려! 지금이야! 나이스! 나에게 더 필요한 건 없다. 이미 완벽하다. 왔다. 느낌이 왔다. 지금이다. 왜 아까랑 똑같... 어? 오! 아, 아 일단 아, 어때요 여러분들? 이건 어때? 이 그림 완성시키는 게 어차피 최종 목적이었잖아. 이게 더 어려워. 제가 두피 문신해 드릴게요, 여신님. 예. 착지. 지금 이제 출근 시간이잖아요. 빨리 빼세요 다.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분노의 도시가 됐네. 어, 다 덤벼. 야, 야, 줄 서. 줄 서. 잠깐만 기다려. 줄 서. 줄 서, 줄 서. 아, 잠깐 타임. 토너먼트 하고 와. 위아래도 없이 말이야. 바로 도전하면 안 되지 챔피언한테. 챔피언은 위치에 맞게 싸울게요. 어디 나랑 시선을 동등하게 맞추려고 그래. 하등한 것들이. 어? 어 지금 나 이 죄는 깊다. 이게 옳지. 이게 이치야. 자, 이제 챔피언 결정전. 제가 다 이겼죠? 정보 전달이 안 됐나? 왜 덤비지? 왜? 원래는 사람을 태워서 생수장을 시켰잖아요. 이번에는 같이 이렇게 슬 같은 속력으로 달리... 어, 그렇지. Let's go! 아! 아, 괴롭히다녀. 합의 본 건데. Let's go 후진으로. 어때? Let's go! 아, 악력 부족. 운동 좀 더 하세요. 그치. 아, 다시 다시. 좀 미끄러웠죠? 죄송해요. 목장갑 때문에 그런가? 오! 아! <laughs> 아씨. 돌리지 말걸, 그죠? 아, 뭐 이거는 뭐 별 수 없고. 매일 훈련을 받는 경찰 공무원이라면? Let's go. 우와, 역시 달라. 까비. 가능성은 봤어. 근데 근무하시는 파출소에는 제가 경위서 남겨드릴게요. 네, 좀 쉬세요. 그냥 오늘 좀 꿀 좀 빤다 생각하세요. 뭐야, 벌써 왔어?
괜찮으시죠? 도와드릴 거 없. 제가 하나 방법이 있긴 해요. 벨트 매세요. 벨트 두 개 겹쳐 매세요. 갑니다. 됐다. 아, 노가다 하면서 힘 다 털린 거네. 넌 살려줄게. <laughs> 아니, 살려준다는데. 얘 체격 뭔가 다부져 보인다. 그렇지. 양손, 양손 좋아, 양손. 오! <laughs> 양손. 양손이지, 그래. 어, 잠깐만. <laughs> 내가 먼저 올라갈 거야. 아, 아, 까비. 가지세요. 이게 바로 부의 재분배. 어. 아, 눈치 챙기세요, 제발. 아, 어쩔 수, 어쩔 수 없다. 이 층 주차장 어때? 됐다. 아! 안녕하세요. 차량 쉬어, 쉬어, 쉬어. 놀랐죠? 아, 네, 그 꽁트 하세요, 거기서. 저는 이거 할 테니까. 왜 자꾸 차를 넣으려고 하냐고요? 그거는 왜 테트리스를 왜 하냐 이 말이랑 비슷한 말인데. 평소에 그런 거 많이 봐서 그래. 네, 좀 적당히 보시기 바라요. 아, 꽁트 하세요, 하세요. <laughs> 하세요, 하세요. 나. 아, 설마. 아, 제발. 아, 제발. 야, 이거 지제가 일부러. 어, 됐다. 따코다, 따코. 우와. 뭐야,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지금 저 개무시 하신 거예요? 뭐야, 이거 어떻게. 아, 영혼 보내기. 와, 축하. 와. 어, 어쩔 수, 빠따로 본넷 쳤다고 불 붙는 거 이거 억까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즐길 줄 아시네. <laughs> 이거지. 이게 백만 불짜리 커피 값어치지. 그렇지. <laughs> 아, 이게 끝이야? 설마? 그냥 온 김에 <laughs> 하나 보고 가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잘 봤고요. 이래도 되는 거예요? 사람 살리는 것들이? 경찰 빨리 일해요. 와. 어, 잠깐만. 유감. 아, 쓰라고. 저거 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 안 살리면 실망이야 진짜. 와, 죽음의 레이스 한번 해보자.
<laughs> 하나는 내가 경상도에 뼈 부려줄게. <laughs> 아, 까비. 내려. 자, 좋은 데로 보내주세요. 아이, 야, 왜 콤파스가 됐어? 아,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죄송해요. 미스테리 서클 그려진다. <laughs> 어, 야, 야, 안 돼! 아. <laughs> 아. 이게 gta four 돈은 제로섬 게임이라서 없어지면 계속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벌어야 돼. 이런, 이런 식으로라도. 됐다. 많이 버셨네 오늘. 잠깐만. 살리고 짜내면 더 나오나? 일단 살리셔야 돼. Yes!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될 때까지 해, 그냥. 아, 그냥 지금 신발 훔쳐가는 게 빠를 것 같은데. <laughs> 어? 아, 죄송해요. 건강하신데 왜? 혹시? 아, 사이렌 꺼주세요. 시끄러우니까. 어차피 지나가지도 못하는데. 아, 시끄러. <laughs> 아. 어? <laughs> 야, 어떡하냐, 로만? <laughs> 백수, 백수 됐네? 아, 뭐, 그거 가지고 올래? <laughs> 하나는 건들 수 있겠잖아. Try만 해볼게요. 조용히 해봐. 아이씨. 조용, <laughs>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알겠다고. 아, 아, 저희 친구, 저희 사촌끼리 싸우는 거예요. 가족 싸움. 끼지 마세요. 입을 불태워버리자. 음. 어? <laughs> 어, 어, 돈이다. 일단, 일단 챙겨. 살아있는 거에 감사해. 돈이야 또 모으면 되는 거고, 뭐라도 해가지고 벌면 되지. 몸만 성하면. 이래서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네, 잠깐만요. 이거는 좀 아까운데요, 톨비는? 아, 티끌모아 태산으로 아끼고 싶은데. 이거, 이거 안 되나? 오! <laughs> 됐다. 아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여기 가려가면 안 돼? 숨어서? 없는 줄 착각하겠죠? <laughs> 같이.
아, 안 돼. 저한테 다 생각이 있거든요. 차량이 지나갈 때 돈 받는 거잖아요. <laughs> 인정? 뼈는 어차피 붙어. 좀 가만히 있으면. 기대해. <laughs> 타. 여기 심드렁하게 와. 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일단 연애하는 과정에서 다 보여줘야 돼. 근데 여러분들, 나 이런 사람이야. 결혼할래 안 할래? 바로 결혼. <laughs> 밥도 내가 사주잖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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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아. 해치웠나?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시급 드리블. 아이고. 하지만 난 멈추지 않아. 도전은 계속된다. <laughs> 어? 어 잠깐만요. 탈출 까지 완벽. 뒤에 차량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이거 갖다 집어 넣으시면 안 돼요. 또 바보같이. 역시. 어이구, 자연 봐라. 이렇게 계속 터트려서 우리 동네까지 가보자. <laughs> 스위치 on. 여기 살짝 애매한데? 이거다. <laughs> 아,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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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삼, 이, 일. 실패. 내려. 딱 대봐. 어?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고하세요. <laughs> 숙여. 일로와. 어? 어, 신고했어? 배신자.